도전의 천리길 44번째 시간입니다. 미술이라는 언어를 통해서 대중들에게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신만의 작품을 창조해 세상에 메시지를 전달하는 분들, 바로 미술 작가죠. 오늘 나와주신 도전자도 미술 작가의 길을 걷고 계신 분입니다. 그럼 오늘의 도전자를 힘차게 불러볼까요? 탈북청년 미술가 안수민 씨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예, 수민 씨 반갑습니다. 먼저 이 방송을 보거나 듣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청취자분들에게, 예, 간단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11년 함경북도 회령이라는 곳에서 17살 나이에 탈북해서 지금 거의 10년 차 한국 정착 생활을 하고 있는 안수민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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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예, 반갑습니다.
네.
와, 지금 이렇게 또 그 작가로, 미술 작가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저보다는 3년 선배시네요. 예. 와, 이렇게 또 이게 뭐 우리 또 탈북민들은 뭐 그런 안에 또 기수가 있거든요. 예.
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와, 근데 회령에서 오셨네요.
네, 회령에서 왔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이게 또 회령하면 우리 북한에 계신 청취자분들은 또 어머님 고향이라고 하죠. 이런 말을 입에 담기가 요즘에는 좀 불편한데, 와, 회령, 예, 회령에 예쁜 미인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저도 들은 얘기인데, 예.
네.
근데 또 우리 수민 씨가 대단한 게 저희 방송에, 예, 출연하기 위해서 직접 문을 두드렸다고 들었어요. 혹시 이유가 있었나요?
아, 네. 제가 성향상 이렇게 먼저 적극적으로 이제 나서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네, 그런데 이제 통일을 생각하니까 좀 먼저 이렇게 문을 두드려서 누군가는 그 꿈을 향해 이렇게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라는 것을 후배들한테 또 이렇게 얘기해 주고 싶었어요.
예. 예. 계속 받아만 봤네요. 예. <laughs> 네. 그렇죠. 해야 된다. 와, 진짜, 예. 네. 예. 참 멋지신 분이에요.
<laughs>
말씀을 들으니까 순간 감동받았어요. 예. 와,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예, 간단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예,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은 이제 전업 작가로서 미술 작가로서 지금 활동하고 있어요.
예. 네.
하는
참 이게 또 탈북민이면서 또 이제 청년이 이렇게 현대미술 작가로 활동하는 건 진짜 전 처음 봤거든요. 예.
네.
와, 아무쪼록, 예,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모쪼록 또 수민 씨가 우리 이렇게 방송국을 직접 찾아주신 덕분에, 예, 저희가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수민 씨와의 도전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수민 씨가 하고 계신 일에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재 수민 씨는 이런 미술 작가의 길을 걷고 계시잖아요.
네.
그럼 주로 작품은 어떤 걸 많이 만들고 있나요?
지금은 페인팅을 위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예. 네.
완전 추상화는 아니고 이제 구상과 <laughs> 추상을 조금 넘나드는 그런 건데 완전히 선명하게 뭐 어떤 거를 형상화하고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예. 와. 예. 네. 아.
근데 내용은 확실하게 있고 말하고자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네,
네. 아. <laughs> 그러니까 키포인트가 예, 확실하게 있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거잖아요.
작가의 주관 하에 예.
예.
<laughs>
아, 이게 참 어렵다, 진짜. 예. 만약에 나도 지금 뭔가 그림을 딱 그려놓고 이게 내 심정이 지금 이래 이러면 사람들이 자꾸 공감은 하나요? 만약에?
어, 작품가 이게 예술이라고 하는 것이 이, 무조건 공감을 얻어내야만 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또 공감을 생각을 또 안 할 수도 없고, 그런데, 그래도 작품을 하면 이제 공감을 얻어내고, 네.
예. 아. 예. 네. <laughs> 예, 아, 참 어렵네요. 예.
<laughs> 네,
이게 예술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쪽이 아닙니다. 예.
네, 좀,
아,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럼 수민 씨의 작품은 이런 어떤 사실적인 것을 그려내는 것이 아니라 이런 감정과 생각들을 작품으로 표현하는 일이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을 뭔가 이제 녹여낼 때, 그림에 녹여낼 때, 뭔가 어려움은 없나요?
아, 처음에는 되게 어려웠어요.
예.
왜냐하면은 이제 현대미술이란 걸 아예 모르고 이제 대학교 1학년을 들어갔기 때문에 그 작가의 역량이 나오기까지 6년의 시간을 거쳐서 지금 이제서야 좀 주제도 정하고 그 방향성을 조금은 잡은 것 같아서
네. 네. 예. 아, 6년 만에 보이셨네요.
아, 북한에서부터 하면은 10년이 넘었죠.
예. 보이긴 시작했나요? 아, 그렇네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와. 그럼 이렇게 한 작품을 만드는데 보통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나요?
제가 오면서 <laughs> 질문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해봤거든요.
예.
그런데 최소 최소의 시간을 생각을 해보니까 20시간, 30시간 이상은 최소 들더라고요.
네. 아, 예.
그게 사이즈가 크기에 따라서 다른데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뭐 100에 100cm 정도면 최소 30시간 이상은 걸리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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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하루에 8시간씩 작업을 한다고 해도 한 3일 이상은 걸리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한 번에 8시간씩 그릴 수 없는 게 <laughs> 네,
와. 예. <laughs> 뭐, 아, 그렇죠. 예. 예, 제가 일이랑 착각했어요. 예. 아유, 그렇죠.
체력이 이게 한
이게 또 우리가 그런 영적인 부분은 그게 8시간 그린다고 해서 그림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진짜 저는 공감이 되는 게, 저는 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사업 계획서를 쓸 때 그러거든요.
네, 네.
8시간을 앉아 있는데 딱 두 줄밖에 안 나와요. <laughs> 뭔가 이런 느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와, 근데 이렇게 수민 씨가 미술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네.
이렇게 무엇이 또 우리 수민 씨를 미술 작가의 길로 이끌었는지. 예.
아, 되게 뭐 짧게 얘기하자면 어쨌든 미술이라는 거를 접하게 된 계기가 저희 아버님의 영향이 많이 아버님이 미술가셨거든요.
네.
근데 그런 가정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까 그런 영향이 많았지만 그것은 미술 단순히 기법을 배우는 정도지 작가로서 가기까지는 이제 대학교 한 3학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그런 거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네. 네. 아, 네.
네.
이게 그러고 보니까 사실 우리가 북한에서는 미술가라고 하잖아요. 미술가님 화가라고 하고.
네네. 네.
근데 미술 작가라는 거는 뭔가 좀 더 안에 그런 게 좀 녹여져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네.
아, 그럼 아버지가 미술 뭐 교사 같은 거 하셨나요?
<laughs>
아니면 예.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북한에서 미술 하면은 보통 뭐 어떤 직장에 소속돼서 그 직관, 네, 직관원이라고 하는 그런 어, 그런 위치에서 네, 하고 <laughs> 그 외에는 뭐 집에서 다른 아이들 가르치거나 이런 걸 하셨습니다.
아, 맞아요. 이제 선전아. 예. 맞아요. 예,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 일을 하셨구나. 예. 음. 네. 이게 사실은 또 평양에서 살게 되면 그 이제 만수대 창작사 같은 데 들어가게 되면 그게 꽤 큰 돈을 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와, 제가 예전에 봤거든요.
네.
아는 분이 그쪽에 있었는데 그 그림을 가져왔는데 되게 비싸게 팔더라고요.
아,
막 500불, 막 1000불에 팔더라고요.
그렇죠.
아, 참 이렇게 와, 수민 씨가 또 북한에 있었을 때부터 미술을 했댔네요.
<laughs>
그럼 그 꿈을 이제 북한에서부터 간직하고 계셨다는 게 참 멋지신 것 같아요.
어, 그때는 뭐 미술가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뭐 친구들 따라 이렇게 미술가가 될 거야 이렇게 했는데 <laughs> 한국에 와서 보니까 미술가는 그냥 그림만 잘 그린다고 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예. 네. 음. 네. 아, 그렇죠. 이게 제가 그래서 아까 처음에 수민 씨랑 얘기했을 때는 미술 작가라고 그 뜻을 잘 이해를 못했어요.
<laughs> 네. 음.
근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미술 작가라는 게 좀 더 폭넓은 그런 분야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럼 현재 수민 씨가 하고 계신 미술이 현대 미술이잖아요.
네.
이렇게 어렵다고 알려진 현대 미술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예, 또 궁금합니다.
뭐 현대 미술을 선택을 해서 선택을 한 건 아니고 이제 미대를 다니다 보면 그런 미술의 어떤 현장에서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전문적으로 미술을 그림을 그리면 현대 미술에 이제 <laughs> 네, 하게 되는 거죠.
예. 아, 예. 네. 예. 아, <laughs> 그렇군요. 이게 사실은 일반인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현대미술이 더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죠.
아, 그렇지 않겠지만, 예.
<laughs> 네.
작가님의 입장에서 그렇지 않겠지만 저희가 생각할 때는 아, 뭔가 저거를 이제 한번 탁 터뜨리면 되니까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네. 아, 네.
아, 근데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와, 이 현대미술이라는 게 진짜 그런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영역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그런 오묘한 거를 하기 위해서 현대미술을 선택하신 거네요.
네.
현대미술이 주는 그런 재미도 찾아내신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laughs>
<laughs> 그럼 수민 씨에게 와, 이런 영감을 주는 그런 미술가라든지 혹시 멘토가 있었나요?
제가 이제 3학년부터는 그 저에게 맞는 그런 작가들을 찾기 시작했는데 가장 큰 그 영향을 받은 작가는 샤갈 작가였어요.
네.
마르크 샤갈 작가인데요.
샤갈님이요? 예. 프랑스 사람인가요?
네, 러시아에서 이제 출생하고 유태인이면서 이제 프랑스로 망명을 하면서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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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는데 맞췄네요. <laughs> 예. 예.
그래서 그 작가가 되게 이렇게 마음에 많이 와닿았던 거는 유태인이셔가지고 신앙인이셨는데, 네.
네. 아. 네. 또 이스라엘의 후손이잖아요. 예.
그런데 또 러시아라는 그 공산주의 그런 그 나라에서 그 2차 세계대전 때문에 이제 프랑스로 망명을 하고 그러면서 굉장히 저도 이제 북한에서 한국으로 오게 되고 이런 것들이, 네, 그런 부분들이 좀, 그리고 작품도 또 되게 파란색을 많이 쓰고 <laughs> 이렇게
네. 예. 공통점이 뭔가 있었네요. 예. 네. 뭐 파란색, 뭐 정열의 뭐 파란 뭐 이런 거 아닌가요?
그런 것도 있고 막 우주색 막 이러긴 하는데 그 기법이 되게 은은한 느낌이 있고, 근데 샤갈 작가는 굉장히 다양한 기법을 이렇게 연구하고 그래서 <laughs>
예. 예. 아. 네. 아. 네. 그럼 혹시 작가들이 자기가 특별하게 뭐 애용하는 그런 색상들이 다 따로따로 있나요?
네, 그렇긴 하죠.
아, 누구는 빨간색 막 좋아하고, 예.
<laughs> 네.
아, 그게 작가들 특성마다 틀릴 수도 있겠네요.
네네. 일부러 그렇게 만들기도 하고 아니면 네.
아, 예. 근데 또 우리 수민 씨가 미술 작가로서 또 첫 개인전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그때 개인전을 했을 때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네.
작품 전시회 이름이 디지털 시대 영성이에요.
네.
이게 영성이 저도 처음 듣는 단어라 이게 무슨 뜻인가요?
<laughs> 그 영성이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기독교적인 영성을 말하고 싶은 네.
영적인 뭐 <laughs> 예, 그렇군요.
<laughs> 네.
아, 이게 또 첫 전시회를 여는데 어려움이 되게 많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혹시 어려움은 없었나요?
아, 네. 어려움이 없지 않았죠. <laughs> 네, 이제 학교 졸업하고 거의 1년의 공백기가 있었는데 그 시간에 이제 막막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네.
<laughs> 이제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야 할지, 그리고 뭐 수입도 없고 뭐 이제 계속해서 그 작가의 영향을 연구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웠지만 그 북한에서부터 꿈꿔왔기 때문에 이제 포기하지 않고 연구하다가 또 좋은 기회를 만나서 이제 초대 개인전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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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네. 아, 이게 사실은 되게 뭐 그런 걸 하려고 하면 또 이제 자본도 들어가야 되고 되게 이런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네.
홍보도 해야 되고. 와, 되게 어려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렇게 또 고생 끝에 전시회를 열었잖아요. 그때 기분이 남다랐을 것 같아요. 예, 어떤 기분이었나요?
북한에서 이제 탈북해가지고 한국에 처음 오면은 타임머신을 타고 온 기분이거든요.
네. 아, 맞아요. 네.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이렇게 얼굴을 만져보면서 진짠가?
네.
<laughs> 가짜인가?
<laughs>
<laughs> 이렇게 네, 그런 감정?
예, 그렇죠.
그런 기분이었어요.
와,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대한민국에 왔으니까 꿈을 이룬 거잖아요. 그렇게 또 뭐 작지만 그렇게 소박한 꿈을 이뤘을 때, 와, 이게 진짜 모든 탈북민들이 아마 우리 북한에 있는 청취자분들도 한국에 오게 되면 그런 느낌일 거예요.
네.
아, 조선시대에서, 예, 뭔가 한양으로 온 것 같은, 예, 한양이 똑같은 거죠.
네.
서울로, 예.
<laughs>
와, 그런 기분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수민 씨가 첫 개인전을 열었을 때 처음으로 탈북 작가라고 밝혔다고 들었는데요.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뭐, 작가로서 오히려 좋은 그 희소성?
네.
탈북이라는 이유만으로 이제 주목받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좋았는데, 그렇지만 이제 10년 동안 그런 탈북민으로서의 어떤 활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그래도 이제 미술이라는 어떤 게 있기 때문에 <laughs> 말할 수 있어라고 하면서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laughs> 또,
네. 아. 그러니까 수민 씨 같은 경우에는 뭔가 내가 탁 해놓고 이전 나는 얘기할 거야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아예 처음부터 나는 이런 사람이다 얘기하고 만들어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제 좀 수민 씨처럼 뭔가 다 만들어 놓고 이제 내가 나갈 때야 뭐 이런 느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laughs>
아, 이게 또 어떻게 보면 그 개인전에서 또 수많은 관객들이 와서 봤을 거잖아요. 그때 그런 관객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반응은 되게 그 신선하다, 시원하다, 뭐, 그리고 그때 코로나가 작년에도 이제 계속 코로나 중이었기 때문에 뭔가 뻥 뚫리는 느낌이다.
오, 예. 예. 그렇죠. 네.
<laughs> 네.
파란색을 너무 많이 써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주제 자체가 뭐 이렇게 초자연적인, 네.
<laughs> 예. 예. 아, 되게 솔직하시네요. 그런 것도 있다는 거 보니까. 예.
초자연적인 뭐 이런 어떤, 그러니까 그 삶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 좀 출구를 열어줄 수 있는 주제도 그랬고 뭐 이미지 자체도 되게 시원시원한 느낌이어서 아마 그렇게 얘기하신 것 같아요.
음. 네. 예. 네. 아, 뭔가 하늘이 무너져도 예, 빛이 들어온다 뭐 이런 느낌으로 <laughs> 만드신 게 아닌가요?
<laughs> 네, 뭐 그런.
아, 참 그렇군요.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그림을 몇 점 걸고 전시를 하셨나요?
그때는 24점인가 25점 이제
예. 아, 예. 꽤 많은 건가요, 그게?
뭐 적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예. 아, 그렇군요. 아, 저도 또 수민 씨의 이런 다음 개인전이 열리면 아, 그때는 꼭 가보고 싶습니다. 또 이렇게 수민 씨처럼 미술 작가가 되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하나요?
비전과 어떤 메시지 같은, 네, 전하고자 하는 것이 확실하면 이제 힘들어도 그것을 이제 뛰어넘을 수 있다.
네. 자기가 전하고자 하는 게 확실해야 되는 거네요. 예. 네.
<laughs> 이렇게.
아, 참 이게 예. 아, 그러고 보니까 요즘에 그 연예인들도 그 솔비라는 가수도 아마 내가 알기로는 그런 뭐 현대미술 해가지고 막 그 해외 나가서 되게 뭐 돈도 많이 벌고 이런 얘기 들었거든요.
네, 네, 네네.
예, 그 연예인들도 그렇게 부업을 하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내가 뭐 미대를 전공을 안 해도 예, 뭔가 본인의 비전이 확실하면 할 수도 있다.
아, 그렇지만 이제 미대에서 이제 많은 작가들이 어떻게 그런 작업들이 나오게 됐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laughs> 꼭 필요하다고.
근데 오래 걸리겠지만. <laughs> 예. 네. 예. 아, 이게 참 우리가 예, 영화에서만 보던 걸 또 이렇게 실제로 들으니까 아, 참 재밌습니다. 아, 이렇게 또 수민 씨와 이야기 나누다 보니 벌써 마칠 시간이 됐네요. 아, 또 수민 씨의 이야기는 또 다음 주에도 계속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오늘도 저에게 좋은 이야기 해주신 수민 씨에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